제가 예전에 간증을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신학교를 막 입학했을 때, 제가 25살, 4살 때 이렇게 입학을 했습니다. 일반대를 갔다가 편입을 해서 3학년으로, 학부 3학년으로 편입을 했는데, 사실 신학교 1학년생들과 같지 않게 편입한 분들은 다 하나님의 소명감이 분명한 분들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같이 편입한 동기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자신의 비전에 대해서 이렇게 좀 나눈 적이 있습니다. 다들 뭐 포부가 대단합니다. 나는 한국교회의 문제점을 극복하는 목회자가 되겠다. 뭐 그렇게 포부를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거창하게 나는 부흥사가 되겠다. 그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부흥을 주신다면 그 부흥을 이끄는 목회자가 되고 싶다. 그런 포부도 있고, 또 어떤 여성분들은 기독교 상담 교수가 되고 싶다. 그런 분도 계셨습니다. 참 열정이 넘치는 그런 말씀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그때 나눔 중에 나눔 정말 인상 깊은 그 나눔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일본의 선교사님으로 가신 분이신데, 그 형님께서 하신 겸손한 고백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은 말도 잘 못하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자기가 봐도 키도 작고 얼굴이 뭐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가문이 좋은 것도 아니고 돈도 없고, 그래서 자기의 소원이 하나가 있다면 거창한 비전 이런 거 없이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laughs> 행주가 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행주, 언제라도 이렇게 찾다가 행주 찾으면 너 일로 와. 그리고 행주 쓰는. 그래서 대타가 필요할 때 내가 대타가 됐으면 좋겠고, 언제라도 주님이 손쉽게 편하게 명령하면 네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손쉬운 사람이 되고 싶다는 간증을, 그 고백을 해주셨는데, 그게 너무 저한테는 참 임팩트가 강한, 무엇보다 어떤 비전보다 참 배울 점이 많은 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지만, 우리는 모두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과 그 자리에서 쓰임 받고자 하는가? 내가 정말 나의 이 쓰임 받고 싶은 그 원과 하나님의 원이 정말 맞는가는 또 다른 문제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지자였지만 자기 계획에 니느웨에서 쓰임받는 계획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지만 그렇게 쓰임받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모세도 그랬죠. 여러분, 모세도 살인의 추억이 있는 애굽으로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거절했던 민족의 지도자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내가 정말 열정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내가 섬기겠다, 내가 너희들의 리더가 되겠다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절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자리 가고 싶지 않다. 근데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꼭 가기 싫은 곳으로 보내십니다. 꼭 만나기 싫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꼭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하시고 직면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 신학교에서 목회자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 거긴 안 돼. 그건 못해. 이거 금기요. 금기요. 그러면 하나님은 꼭 그거 시킨다. 선교사 못해? 야, 그 말 하지 마. 그럼 하나님이 선교사 시켜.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꼭 그런 자리에서 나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뭘까요? 너는 그 자리 못 가지만 나랑 같이 가면 할 수 있다. 너는 직면할 수 없는 두려움이 있지만 나와 함께하면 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알려주십니다. 너 나랑 같이 가면 아무것도 아니야. 너 나랑 같이 가면 충분히 할 수 있어. 너 나랑 같이 가면 문제도 아니야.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알지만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긴 거리는 머리에서 가슴까지 30cm가 가장 멀다고 하는데 요나는 머리는 알고 있지만 마음은, 가슴은 동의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시간이 필요했냐면 물고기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속에서 3일 밤낮을 보낸 요나는 드디어 하나님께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사용하신 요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순종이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순종은 마음보다 말씀 때문에 하는 겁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보낸 시간은 요나의 마음을 부드럽게 했는데 부드럽게 된 요나에게 하나님이 쿰케라 똑같은 말씀으로 부르십니다. 다시 기회를 주신다는 상징적 장면입니다. 물고기 사건으로 무엇이 변했는가? 전에는 요나가 내 마음이 중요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가가 중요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가가 중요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명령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우리의 삶에 말씀의 권위를 더하는 줄 믿습니다. 요게 참 아멘이 안 나오죠. <laughs> 네, 시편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무게감이 더해집니다. 내 마음의 무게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이렇게 지워지면 내 마음보다 하나님 말씀의 그 저울추가 이렇게 기울게 됩니다. 사실 하고 싶지 않은 건 맞죠. 네. 여러분, 우리는요, 그 시소처럼 이렇게 우리의 마음과 권위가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있지만 우리가 마음이 없을 때 하나님이 순종하게 하시는 방법은 이 마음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말씀의 권위와 무게감을 더하셔서 이 마음보다 1% 더 두게 하세요. 그러면 이 시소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기웁니다. 그러니까 이 요나의 마음도 여전하게 가고 싶지 않아요. 여전히 만나고 싶지 않고 직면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말씀의 권위가 무게감이 더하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기점으로 그 전후가 생기셨습니까? 어떤 고난이 여러분에게 말씀의 무게를 더했습니까? 근데 저는 어떤 사건보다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의 사건이 있다면 바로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일 침례식 할 때 저는 침례받는 우리 성환기 성도님께 질문할 겁니다. 당신은 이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는데 어떤 삶을 살아가실 겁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말씀의 권위에 무게를 싣게 됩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여러분, 순종은 내가 할 만한가 하고 싶은가가 기준이 아니에요. 우리는 순종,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거 할 수 있을까, 이 점치거나 혹은 내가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따지는데, 사실 그게 기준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정말 나한테 그걸 원하시는가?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셨는가? 그래서 그 명령이 하나님의 명령이 맞다면 순종하는 것이죠. 주님은 할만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순종하는 자에게 할만한 상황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할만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 할만하지 않은 상황이 여전할지라도 주님은 그걸 돌파할 수 있는 힘과 믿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싶지 않은 자에게 순종의 마음도 주시고 열매도 주시고 보람도 느끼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야, 순종하길 잘했다. 그때 내가 시소가 이게 기울어서 망정이지, 아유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런 간증 꼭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순종을 통해 배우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걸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거. 그러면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요나는 불성실하게 외쳤지만 니느웨는 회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한 주 설교 말씀을 전하고 나서 이번 주 묵상을 하는데 요나가 어쩌면 달리면서 순식간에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했지만 어쩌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어쩌면 사람이 없는 데서 외쳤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laughs> 이 짱구를 굴려가지고 니느웨에서만 전하면 되니까 니느웨는 땅을 밟고 외치는 거죠. 사람 있나 없나 들으면 안 돼. 그래서 니느웨는 무너진다 다 다 다 했는데 이게 막 나비 효과로 어디서 막 들려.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려. 그래서 이렇게 또 회개가 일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입니다. 상상. 네. 뭐 아무튼 요나는 불성실하게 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불성실한 순종에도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요나의 불성실한 이 순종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순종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사실, 대충 때우듯이 별 기대 없이 감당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우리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첫 마음에는 막 열정이 있지만 시간 지나면 시들시들해지죠. 그리고 시들시들해지다가 내년에 안 한다고 할까? <laughs> 그만하고 싶은데 무슨 핑계를 대나 이런 생각이 들죠. 하지만 여러분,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불성실한 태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리를 지켜야 돼요. 좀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자리까지, 그 기간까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것에 순종하면 내 능력과 자격과 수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이런 말을 하죠. 제가 부족해서. 그건 믿음의 말이 아니고 겸손의 말도 아닙니다. 제가 부족해서. 이건요, 불신앙입니다. 불신앙. 하나님을 믿는다면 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도해 보겠습니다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명령하셨다면 상황이 아닐지라도 주님이 이걸 통해서 내게 더 큰 복을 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게 뭡니까? 주님이 지금 그거 하라고 하시는 게 뭐예요? 비밀이에요? <laughs> 근데 구약 성경에 보면 주님이 그거 하라고 하시는 게 반복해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당신이 살고 있는 주변에 약자를 돌봐라. 약자를 돌봐라. 그게 내가 기뻐하는 거다. 사회적 약자, 힘없는 자, 고아와 과부, 나그네 된 자 돌보라고 하십니다. 그게 여러분 우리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일입니다. 나한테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너 208동 104호에 가면 할머니가 한 분 계신다 이런 말씀 안 들렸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원리예요, 이건. 이 원리를 내 것으로 받는 겁니다. 그건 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가 추구하는 목회 방향에 따라 같이 가시면 됩니다. 군선교 갇힌 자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우리 거리전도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 미전도 종족을 <laughs> 선교하는 것입니다. <laughs> 예, 그러더라 누가 이 청소년기는 미전도 종족이래요. 근데 진짜, 진짜 수치상으로도 그래요. 예. 1부, 2부 예배, 예, 1부, 2부 예배를 세울 겁니다. 전도, 선교, 목장에서 감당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등등 여러분 사소해 보이는 것에 내 마음을 싣고 어떻게 하면 잘 감당할 수 있을지, 내가 감당하라고 하신 게 뭔지 여러분 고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순종을 무엇을 배우는가? 예, 작은 충성이면 충분합니다. 순종이면 충분합니다. 나 스스로가 쓸모없는 깡통이라도 주님이 내 안에 예수님을 담고 생명을 담으시면 주님은 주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약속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이제 너희를 종으로 보지 않는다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나는 너희의 군주가 아니라 나는 너희의 왕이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다는 이야기하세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예, 우리는 종이 아니라 자녀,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종이 아니라 아들이라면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종은 거부권이 없습니다. 근데 아들은요, 싫으면 안 하면 돼요. 와, 요즘에 목사님이 순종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거 꼭 해야 되는구나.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십니다. 하지 못할 상황도 아시고 힘겨운 것도 아세요. 너무 힘들면 안 해도 돼요. 그게 자녀입니다. 안 한다고 믿음 없다고 판단하지 않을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그럴 때 나자빠졌을 때 있었습니다. 충분히 안 해도 됩니다. 그게 자녀의 권리입니다. 그런데 자녀의 권리는 거부권만이 아니에요. 자녀의 권리는 자발적 순종이 권리인 거예요. 나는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를 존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아버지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마음을 주셔도 담임 목사가 지명해서 부탁하면 못 이기는 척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을 겁니다.
기가 막히게 알죠. <laughs> 네, 제가 그랬거든요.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마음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목사님이 한 번 더 말하면 그걸 하나님 뜻으로 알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이 짱구를 굴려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여러분, 그러나 지명하여 불렀나니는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왜 여러분에게 신청서 쓰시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냥 저한테 카톡 보내세요. 뭐 저한테 말씀하세요 하면 되지 않습니까? 신청서 쓰라고 하는 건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제가 존대하는 겁니다. 종으로 보지 않고 자녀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자발적 거부권이 있고 자발적 신청권이 있습니다. 제출함이 본당 입구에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여러분, 우리는 원해서 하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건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고 하나님을 내 마음에서 두기 싫어할 수도 있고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불순종과 죄악은 이미 십자가에 다 도말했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함 없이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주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내가 경외하기 때문에, 주님 내가 할 수 있는 것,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 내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감동 주실 때 작은 것이라도 기쁘게 감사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동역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